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깨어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TV에서 이 동물의 왕국을 보면 밀림의 왕 사자가 배가 부르면 절대 사냥을 하지 않는 것을 봅니다. 사자는 배가 부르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사냥을 하지 않습니다. 먹잇감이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도 절대로 건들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배가 고프면 달라집니다. 이 먹잇감을 찾기 위해서 자세를 낮추고 어슬렁어슬렁 하면서 사냥감을 찾습니다. 이때 얼룩말 무리들이 물을 먹기 위해서 이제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물을 이렇게 마시고 나서 무리를 지어서 또 움직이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그 무리에서 이탈하게 돼요. 이탈하게 되면 사자는 그걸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목표물로 삼아서 얼룩말을 덥석 물게 되는 것을 TV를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있어야 할 것을 명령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 5장 8절에 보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있어야 합니까? 마귀가 굶주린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반부에 얘기를 했죠. 이 동물의 왕국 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베드로는 이 마귀를 우는 사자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우는 사자는 뭐냐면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찾고 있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잠잠하면 안 돼요. 그리고 무리해서 이탈해도 안 돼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을 뿐만 아니라 깨어서 마귀를 대적하는 자들이 여러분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칫 잘못하면 마귀의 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깨어있으려면 믿음에 굳게 서야 합니다. 구절을 보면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말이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그리스도인들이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마귀를 내어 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마귀를 어떻게 대적할 수 있냐? 믿음을 굳건하게 할 때 여러분 마귀를 대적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그리스도인이 어느 그리스도인에게 마귀가 나타났어요.
이 마귀가 나타나서 너무 이 사람이 당황스러웠습니다. 마귀를 어떻게 쫓아야 될지 참 막막했다고 합니다. 이때 목사님의 말이 좀 생각이 났어요. 마귀가 나타나면 찬송을 불러라. 이 말이 생각이 났어요. 찬송을 불러라. 근데 어떤 찬송을 하라는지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목사님은 보혈 찬송을 하라 그랬거든요. 보혈 찬송. 근데 이 사람은 찬송을 하라고는 했는데 어떤 찬송을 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찬양을 불렀는데 마귀를 향해서 두 손을 들고 이렇게 했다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렇게 찬양을 했답니다. 여러분, 마귀를 축복해야 됩니까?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까? 이 사람은 지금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려면 보혈 찬송을 부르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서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데 이 보혈 찬송을 부르지 못하고 축복 찬송을 부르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마귀를 대적하되 그냥 대적하면 안 돼요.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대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을 굳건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본문 9절에 보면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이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 싸우십시오. 이게 새번역 성경에서 뭐라고 번역했냐면 믿음에 굳게 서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믿음에 굳게 설 수 있습니까? 놀랍게도 베드로 사도는 고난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믿음을 굳건하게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10절 중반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또 그것뿐만 아니라 이 고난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형제들이 동일하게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9절 하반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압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고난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터를 견고하게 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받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시골에 사는 자매가 몹시 힘들게 생활하고 있었어요. 너무 가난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신앙생활을 했지만 믿음으로 이겨나가기는 했지만 그러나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이 자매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정도였어요. 주님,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너무 힘들게 이 사람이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꿈을 꾸는데 이 꿈 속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자매가 커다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커다란 십자가. 너무 그 십자가가 너무 무거운 거예요. 너무 무거워서 질질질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제가 진 이 십자가의 무게가 너무 무겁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시니까 예수님께서 제 가지고 있는 십자가를 좀 잘라주십시오. 이렇게 이 자매가 예수님께 얘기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빙그레 웃으시면서 그 십자가를 잘라주셨어요. 근데 이 자매가 예수님이 한 번 잘라줬는데 또 잘라달라는 거예요. 너무 또 더 크니, 또 이게 잘랐는데도 크니까 예수님 또 잘라주십시오. 또 잘라주십시오. 세 번이나 잘라달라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십자가가 한결 가볍고 편안해졌습니다. 이 자매는 너무나 기분이 좋았죠. 십자가가 너무나 작아졌고 가벼워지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눈앞에 갑자기 요단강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요단강. 그리고 뒤를 따라오던 어떤 사람들이 자기가 지고 가는 십자가가 되게 컸는데 그 십자가를 요단강에다가 십자가를 탁 던지니까 요단강 끝자락까지 이게 십자가가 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를 놓고 이 사람들이 건너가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서 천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매는 어떻습니까? 이 자매가 지금 손에 쥐어진 십자가는 너무 작아요. 자르고 자르고 또 잘라서 너무 작아서 요단강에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자매는 너무 안타까워서 다른 사람들은 그 십자가를 놓고 요단강을 건너서 천국으로 들어가는데 자기는 너무 십자가가 너무 작아져서 요단강을 건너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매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 자리에 앉아서 엉엉 울었어요. 그리고 주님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소용이 없었어요. 그때 이 자매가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지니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때 이 자매가 아멘으로 소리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매는 자기가 진 십자가가 너무나 무겁고 버겁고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생각했지만 그 십자가가 자기에게 유익이었다는 것이 꿈에서 이 사람이 깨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지고 있는 이 십자가가 버겁습니까? 무겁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유익이 된다는 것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저에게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고난은 필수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저는 성경적으로 대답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고난은 필수예요, 필수. 예수님이 그것을 본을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심으로 부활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십시오. 초대교회 성도들, 여러분, 고난이 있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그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갔던 모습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십시오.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랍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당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배웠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심을 내가 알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굳건하게 세워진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좋은 침례교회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둔포침례교회로 오기 전에 좋은 침례교회 성도님들이 식사를 이렇게 여러 번 대접을 했어요. 근데 좋은 침례교회 그 식구들 중에 병점 식구들이 있고 그리고 봉담 식구들이 있어요. 병점 식구들은 옛날 옛날 성전에서부터 함께했던 성도들인데 그 성도들하고는 제가 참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가 봉담으로 옮기면서 봉담 식구들도 이렇게 새신자들이 늘어나게 됐는데, 이제 병점 식구들이 저희 부부에게 식사를 대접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하면서 지나온 세월들을 이렇게 추억하면서 이 식사하고 식사 마치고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한결같이 다 고난을 받으신 분들이에요. 저도 저희 부부도 고난을 받았고, 그리고 거기 앉아있는 분들도 다 고난을 받았던 분이에요. 어떤 분은 고난을 통과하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지금 고난의 과정 가운데 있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떤 한 집사님의 딸이 집사님이 딸로 인해서 고난을 받았어요. 그 딸이 이 초등학교 5학년 때 일인 것 같은데, 초등학교 5학년 때 이 피부에 뭔가 오돌토돌한 게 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의원에 갔더니 한의원에서 근본적인 것을 치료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의원 치료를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됐냐면 몸 안에 있었던 나쁜 균들이 몸 밖으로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완전히 몸이 완전히 진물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몸에 진물이 터졌으면 이게 그래도 이건 봐줄만 한데 얼굴 전체가 진물이 터진 거예요. 제가 그때 그 아이를 보러 갔는데, 심방을 딱 갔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아이가 정말 예쁘게 생기는 그 아이가 얼굴에 완전히 진물이 완전 터져갖고요. 완전히 이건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위해서 저희 부부가 매일 저녁에 가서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아이는 이 일 때문에 학교를 가지 못했어요. 거의 2달, 3달 정도 학교를 가지 못했고 교회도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힘든 과정을 이렇게 겪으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그 아이는 아주 깨끗하게 고침받았어요. 깨끗하게 고침받고 나서 그 후에 이 집사님과 그 아이의 믿음이요, 엄청나게 성장을 한 거예요. 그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요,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믿음이 굳건하게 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동서지간인데 형님 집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형님 집에서 일어난 일인데 아우 집사님의 자녀가 형님 집에서 이렇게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 어린아이가 자고 있었는데 그 형님 집사님 자녀가 라면을 끓여갖고 이 지나가다가 자고 있는 그 아이 얼굴 위에 그 라면을 뒤집어 엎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난리가 난 겁니다. 난리가 났어요. 그 라면 뜨거운 물이 얼굴에 뒤집어 썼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찬물로 그 아이의 얼굴을 막 씻어내고 이렇게 해도 이게 어떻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제가 갔습니다. 달려갔습니다. 달려가서 사모님하고 가서 그 광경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눈물로 예배를 드렸어요. 눈물로. 여러분, 지금 어떤 시험이 왔냐면요, 동서지간에 원수가 될 지경입니다. 지금 원수가 될 수 있는 지경이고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완전히 이거는 엄청난 시련이 그 가정에 온 거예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예배를 제가 드리고 인도하면서 정말 눈물로 예배를 인도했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이 서울에 있는 한강 성심병원에 화상 전문병원에 입원해서 제가 심방을 갔는데, 심방을 딱 갔더니 붕대를 이 얼굴에 둥둥둥 감고 있는 거예요. 눈만 이렇게 딱 보이게 하고. 야, 그 모습을 보는데 정말 목사로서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 아이가 이 잘생긴 아이였는데 얼굴도 정말 잘생긴 그 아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흉이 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것 때문에 이 동서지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형님도 기도하고 이 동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막 매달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매일 저녁마다 기도하고 구역 식구들도 같이 기도하고 교회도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일하여 주셨습니다. 아이가 상처가 회복됐는데 얼굴에 흉이 하나도 안 졌어요. 야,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고치셨어요. 여러분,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됐냐면 그 가정이 더욱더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났던 것입니다. 10절 중반절에 보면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고난이 성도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는지 아십니까? 고난 당할 때 주님을 찾기 때문에 그래요. 고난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주님을 찾는 겁니다. 주님을 찾는다는 것은 뭘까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는 교만해서 편안하면 주님을 찾지 않아요. 저부터도 그러더라고요. 편안하면 주님을 찾지 않아요. 근데 고난이 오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갈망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예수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 예수님은요, 믿음의 주님이십니다. 믿음의 주라는 것은 뭐냐면 믿음의 창시자, 믿음의 창시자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주님이 어떤 역사를 베푸시냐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고난당하면 주님을 바라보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사도 베드로는 얘기했어요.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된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마귀를 대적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믿음에 굳건하게 서 있는 자가 되는데, 믿음에 굳건하게 선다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힘든 일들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요동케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깨어있으려면 은혜에 굳게 서야 합니다. 베드로는 성도가 깨어있으려면 은혜에 굳게 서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12절 하반절에 보십시오. 12절 한 칸 앞으로 넘겨주세요. 네, 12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는 은혜에 굳게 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또 얘기했죠. 믿음에 굳게 설 것을 얘기하고 또 은혜에 굳게 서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은혜에 굳게 선다는 것은 뭘까요? 은혜에 굳게 선다는 것은 우리 12절 그 중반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증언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참된 은혜를 증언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은혜에 굳게 선 자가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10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동전의 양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은혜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은혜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그래서 공의로운 하나님은요, 죄진 사람들을 죽여야 됩니다. 우리는 죄 때문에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의로운 하나님이 누구를 죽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셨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공의로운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은혜가 더 크다는 겁니다. 은혜가. 여러분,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뭐가 더 크실까요? 은혜가 더 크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시기 때문에 그 은혜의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여러분 10절 우리 중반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셔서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분이 바로 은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멸망의 나라에서 살다가 죄 때문에 죄악을 죄짓고 살다가 영원한 지옥에 가야 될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에서 불러내셨어요. 이게 바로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불러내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은혜냐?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내신 거예요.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불러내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택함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잊지 말아야 돼요. 이 은혜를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도 안 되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질 때 어떻게 강팍해집니까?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를 잃어버리면요, 내 마음이 강팍해지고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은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은혜 떨어지면 교회를 멀리하게 되고 말씀 보는 것도 멀리하게 되고 기도하는 것도 멀리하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마귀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여러분 날마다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여러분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분이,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성도분이 목사님에게 이런 문자를 보냈는데 너무 영적이어서 이것을 설교 중에 이 목사님이 이걸 얘기하시더라고요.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 코로나 시대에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거짓의 막말을 많이 하고 살았으면 입에 마스크로 틀어막고 살라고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서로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했으면 거리를 두고 살라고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손으로 나쁜 짓을 많이 했으면 어딜 가나 손 씻고 소독하라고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열 올리고 살았기에 가는 곳마다 체온을 체크하고 열 내리고 살라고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비밀스럽게 다녔으면 가는 곳마다 연락처 적어 놓으라고 하시겠습니까? 회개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어 주옵소서. 제가 이 말을 듣는데, 야, 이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여러분, 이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코로나 시대에 너무나 불편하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것이 더 큰 어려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여러분, 이것은 큰일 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깨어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그것을 당연한 거로 여기지 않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은혜에 굳게 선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한량없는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은혜에 굳게 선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은혜로 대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세요. 내가 은혜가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를 어떻게 아냐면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은혜로 대하느냐 율법적으로 대하느냐, 이걸 보면 내가 은혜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를 알 수 있어요. 내 안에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힌 바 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율법의 잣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잣대로 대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내가 은혜로 굳건하게 서 있는지 아닌지를 분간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 역사상 스탠톤이라고 하는 사람처럼 아브라함 링컨을 모욕한 사람은 일찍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스탠톤은 아브라함 링컨을 어떻게 모욕했냐면 저급하고 교활한 어릿광대, 고릴라의 원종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아브라함 링컨을 엄청나게 모욕했던 사람이 스탠톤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링컨은요, 대통령이 된 후에 스탠톤을 용서하고 그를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링컨이 최대한으로 예절을 갖춰서 그를 대해줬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링컨 대통령이 극장에서 암살을 당했습니다. 암살을 당했을 때 그의 유해가 안치된 좁은 방에서 제일 많이 눈물을 흘린 사람이 누구냐면 스탠톤이라고 하는 장관이었습니다. 스탠톤이라고 하는 장관이 이렇게 링컨의 시체를 보고 죽은 그 링컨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여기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통치자가 누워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사람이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여러분, 링컨은 하나님의 은혜로 굳게 선 사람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스탠톤이라고 하는 막말하는 사람, 그를 모욕했던 사람을 용서했습니다. 그를 용서하고 그를 은혜로 받아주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굳게 선 자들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굳게 선 사람이 될까요? 죄 때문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를 우리를 용서해 주셨잖아요. 죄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은혜의 선자가 되었습니다. 진짜 은혜의 선자가 누굴까요? 여러분, 그 사람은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은혜로 대하는 사람이 은혜로 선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율법의 잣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나도 상대방을 용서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에 굳게 선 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 은혜에 굳게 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에 굳게 서고 은혜에 굳게 서서 늘 깨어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그럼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도 알아요. 우리가 믿음에 선지 은혜에 선지 마귀도 알아요. 우리가 믿음에 서고 은혜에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가 떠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먼저 사도 베드로는 얘기했잖아요. 마귀를 대적할 수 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마귀를 대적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하고 마귀를 대적해야 되냐? 믿음에 굳게 서고 은혜에 굳게 서고 난 다음에 마귀를 대적해라. 그럼 마귀가 떠나갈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자가 되어서 믿음에 굳게 서고 은혜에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